재료를 다 준비해가지고 이제 그거 해야 되는데 이게 근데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 맞나? 아, 망한 것 같은데 요리방송 존망. 안 돼, 어떡하지? 맛없으면 어떡하지? 그냥 이거 시켜 먹을까? 아니 내가 원래 요리하는데 한 두 시간 걸리거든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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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파돌리추 알아? 오늘은 제가 타코야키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일단 파를 썰어보겠습니다. 내가
오늘도 납작하는 거 여전하구먼.
납작한 아니야 지금 방금 어떤 새끼야? 어떤 새끼야? 가려진 옷 입을 때는 납작할 수도 있어. 얘들아. 존나 크지? 족같다. 문어의 촉감이 오야 마치 오일 바른 듯한 느낌. <laughs> 요리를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모명을 벗겠습니다. 저번부터 계속 못한다고 하거든요. 비나이 충만하게. 와!
팬에 기름칠 한 다음에 반죽 부어주고 문어 넣어주고 다시 반죽 해준 다음에 좀 익으면 이쑤시개로 반대로 돌려줘.
아니까 나도 알긴 알지 그 정도까지. 아... 너 맞나? 됐어?
오늘 컨텐츠 개망했노.
아니야? 우와 컨텐츠 개 망했네. 아씨 존나 열심히 준비했네. 개열받네. 문어 넣고 갱가스올리 뭐라고 하지?
반죽에 문어 넣고 다시 반죽 넣어줘야 하는데 주름니가 뿌린 건 마지막에 뿌려주는 건데 너 유튜브로 타코야끼 만드는 거 안 봤어?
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 있어. 무슨 소리예요? 아니에요. 이거 다 같이 뿌리는 거예요. 뭔 개소리세요. 이거 할 때 뿌리는 거예요. 모르면 아는 척하지 마세요. 진짜로. 집중해야 되니까. 집중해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. 진짜. 이거 맞나? 야, 이거 맞아? 아니야, 이거 부, 더 부어야 되나? 얘들아, 이거 소스 더 부어야 되니? 반죽을? 타코야키 냄새가 안 나는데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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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씨, 늦게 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늦게 하면 안 되는데, 아, 그냥 봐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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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 반만 한 다음에, 그 다음에 반죽 붓고, 반죽 붓고, 또 그렇게 하고. 얘들아! 섹시 컨셉 할 때만 튀어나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옷을 다 가린 상태이기 때문에 가슴이 들어가는 그런 함몰이냐고?
누나 한머리였음.
내가 함몰일 것 같아? 함몰일 수도 있겠다. 함몰일 수도 있겠다. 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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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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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지. 대충 대충 괜찮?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나 맛없을 것 같지만 평가는 해야 되니까. 아 맞다, 나 턱관절이라 입이 안 벌려지는데 잘.
배탈 나서 휴방할 수도 있어요. 아니 왜 밀가루 맛이 이렇게 나는 거지? 또 갑자기 붕어빵 맛 나.
밀가루 맛 안 나려면 반죽물을 진짜 잘 풀어야 됨. 아까 철푸덕 소리가 나면 안 됨.
야, 밀가루 맛 안 나. 맛있어 진짜로. 맛있으냐 모르면 아는 척하지 마 진짜로. 안 난다고 조용히 해. 밀가루 맛이 잘 안 나는데 밀가루 맛 나. 계열받네. 근데 내가 만든 거 치고 맛있네.
솔직히 팔아도 될 것 같나요?
오, 사실래요? 어, 얼마나요? 막 몇 억에 팔리지 않냐? 씨발 개소리 좀 하지 마세요 진짜. 지금 범죄 현장 목격했어요 지금. 범죄, 범죄 현장 목격했거든요? 콩이야. 지금 문어 먹고 있는데? 얘들아, 뭐해? 어, 먹어도 되는 건가? 씻, 씻어줘야 되지 않아? 근데 씻어줄게.